자, 안녕하십니까. 3주차 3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모비율에 대한 추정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1교시, 2교시에서는요, 우리가 평균에 대한 추정을 배웠죠. 지난주부터. 이 시간부터는요, 비율, 분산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 오늘은 그중 모비율을 중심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율에 대한 추정도 마찬가지예요. 모집단이 한 개인 경우와 모집단이 두 개인 경우로 구분을 할 수 있고요. 그때 쓰는 분포도 평균을 추정했을 때의 분포와 유사하게 정규 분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평균에 대한 추정을 잘 하시게 되면 비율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아마 따라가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한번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요. 모 비율의 추정 한번 살펴볼게요. 자, 모 비율, 우리가 비율이라는 거는 어떤 성공했을 때의 확률 뭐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비율은 이항 실험을 근거로 해서 나타난 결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항 실험이 무엇이냐? 어떤 n번의 시행이 있고요. 그 중에 성공 횟수가 있는데 물론 성공 횟수의 순서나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공 아니면 실패 이렇게 두 가지로 바이너리로 분류가 되지 뭐 0.5, 0.7 이렇게 실수값을 갖지 않는 경우입니다. 즉 n번의 시행 중에 x번의 성공, 이것을 우리는 모 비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모집단에서 그 비율을 우리가 모 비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 아주 간단합니다. 모비율은 우리가 모집단 이렇게 크게 있는데 모집단에서 여기 이제 P가 있겠죠? 여기 n개 중에 x개의 성공이 있었을 겁니다. 그죠? n개 중에 이렇게 샘플링을 했어요. 표본을 가져왔을 때 n개, small n을 샘플링 하고요. 그중에 x개가 성공이라고 한다면 요것을 표본 비율 p hat이라고 두겠고, 요걸 활용해서 모비율 p를 추정하는 그러한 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p hat은 n분의 x가 되겠고요. 요건 통계량, 추정량이 되겠죠? 추정량이니까 당연히 확률 변수가 됩니다. 자, 확률 변수가 되겠고요. 이렇게 모자를 씌우면 그건 추정량이라고 했습니다. hat이 있죠? 그 다음 이거 소문자면 그 추정량에 갖는 하나의 값, 요건 small n x잖아요. 요거는 추정값이 되겠습니다.
추정값은 표본 비율의 하나의 경우의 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small p hat은 small n분의 small x에서 이것이 모비율의 점추정 값으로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어떤 비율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성공 또는 실패로 이야기할 수 있다. 즉 binomial 실험을 시행을 한다. 이항 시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공일 때 1, 실패일 때 1로 나타난다면 우리는 0과 1 둘 중에 하나의 값을 갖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n이 충분히 크다면, small n이 충분히 크다면 중심극한 정리에 따라서 p hat은 평균은 np와 n분의 x가 x의 기대값이 되겠고, 이렇게 되면 뭐죠? 자, 여기 여러분들 좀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깨져서 나오는데요. P hat입니다. 추정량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바로 n분의 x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요거는 어떻게 나와요? n분의 1 곱하기 expectation x가 되겠고요. 요 이항분포잖아. 이항분포의 평균은 np죠. 분산은 npq입니다. 그죠? 이항분포 이렇게 있을 때 np 이렇게 주어진다면 요때 기대값은 np, 이때 분산은 npq 이렇게 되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자, 요 이야기가 공학통계 1에 나타나게 됩니다. 확률에서 아마 학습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요것의 기대값이니까 요 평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n분의 1 곱하기 np에서 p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즉 p hat의 표본의 추정량을 기대값 취한 것은 곧 뭐와 똑같아요? 모비율과 일치하더라 해요. 그러니까 표본 비율을 매우 많이 구해서, 즉 샘플링을 매우 많이 반복해서 그것의 평균을 구하면 모비율과 일치하더라 라는 것이 수학적으로 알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분산을 구하는 것도 동일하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여기도 보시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V n분의 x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이건 기억나세요? 통계원에서 AX 이렇게 돼 있으면 A제곱 VX의 꼴로 나타나죠. 이것 또한 공학통계 1에서 학습을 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때 이거 어떻게 나와요? n제곱분의 1 VX가 나오겠고요. 맞습니까? 그때 뭐라 그랬어요? VX는 NPQ라 그랬죠. 요게 NPQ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n제곱분의 1 곱하기 NPQ.
그럼 분자 분모에 nn 소거돼서 n분의 pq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 나오는 n분의 pq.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공학통계 1에서 학습했던 내용이니까 그것은 제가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고 유도되는 과정만 간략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말이죠. 우리가 비율, P hat은 요게 P hat이 추정량이 되겠고 요게 모비율 아니겠습니까? 모비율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모수죠. 파라미터 영어로 그러고요. Unknown constant입니다. 알려져 있지 않은 상수. 자, 우리가 추정하고자 하는 대상은 바로 요 항상 뒤에 오는 모수 P가 됩니다. 이것은 평균에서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었고요. 자, 우리가 분산이 n분의 PQ였잖아요. 그렇단 말이에요. 표준편차는 우리 여기서 분모는 표준편차가 들어가니까 표준편차는 아주 쉽죠. 뭐예요? 루트 n분의 PQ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이것 또한 우리가 어떻게 했을까요? P-Z 2분의 알파, 아이고, Z, Z 2분의 알파 이렇게 놓고 요거 대신에 요거잖아요. P를 가운데로 두고 나머지 양옆에 전개했더니 바로 이러한 식으로 나오게 되더라는 겁니다. 요거 정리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즉 우리가 추정하고자 하는 이게 뭐예요? 모비율이죠. 가운데 있는 거 표본 비율 가지고 구할 수 있다. 루트 p hat 플러스 마이너스 z 곱하기 루트 n분의 pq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식에서 뭔가 이상한 것 좀 안 느껴지십니까? 딱 느끼셔야 되는데 우리가 p를 구하잖아요. P hat은 이해가 되시죠? P hat은. 근데 이 PQ는 뭐예요? 이 PQ는 뭡니까? P를 구하는데 PQ가 있어야 된대요. 아, 이거 좀 question mark. 마치 무엇과 똑같아요? 모평균을 추정할 때 모분산이 있어야 되는 것과 똑같은 거죠. 이게 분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평균과 분산은 엄연히 다르지만 여기는 평균이 P고 분산이 PQ니까 내내 같은 거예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뭔가 아, 이상하다. 이것을 캐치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역시 답은 없어요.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서 답은 이거예요. 샘플이 크면 해결된다. 샘플. 표본이 크면 P의 n분의 x로 대체하더라도 오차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P hat, Q hat 이렇게 바뀔 수 있는데 요게 되려면 P 대신에 지금 P hat이 들어갔잖아요. 그쵸? Q 대신에 Q는 뭐예요? 1-P겠죠? Q hat을 쓸 수 있다면 이렇게 되려면 무엇이 어떻게 되면 n이 매우 크면 자, 그러면 과연 n이 매우 크다는 게 얼만큼 크다는 걸까요? 30 이상이 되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교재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떤 책은 25라고 쓰여진 책도 있긴 해요. 통상 한 30 정도 이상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와 마찬가지로 연산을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식을 가지고 전개를 좀 복잡하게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 전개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P만 갖고, 여기 P 있잖아요. 그렇죠? P만 갖고 전개를 복잡하게 해본 건데 뭐 굳이 우리 요거까지는 하지 않을게요. 요거까지는 무시하시고 이렇게 되는 과정까지만 우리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사값을 구하는 거, 정교한 신뢰구간 구하는 건 다루지 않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우리가 하지 않고요. 우린 오로지 요거 하나만 수업 시간에 다루도록 할게요. 자, 크기 n의 확률 표본에서 성공률을 p hat, 실패율을 q hat이라고 한다면 p hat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P의 모 비율 P는 표본 비율 플러스 마이너스 Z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 하면 된다. 원래는 P hat Q hat이 아니라 뭐가 와야 된다? PQ가 와야 되지만 PQ가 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그래서 P hat, Q hat 이렇게 우리가 쓴다. 그런데 그런 전제 조건이 있다. N이 크면 이렇게 이 설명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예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캐나다 해밀턴시에 있는 가구 중에 TV 소유한 500가구래요. 와, N이 확실히 크죠? 네. 확률 표본을 추출했다고 해요. 자, 그 중에 340가구가 어떤 방송을 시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때 n분의 small n분의 x에서 500분의 340 얼마입니까? 0.68의 성공률을 갖고 있겠네요. 시청률이죠. 이럴 때 95% 신뢰 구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점추정값 구하는 건 매우 심플해요. 68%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은 표준 정규 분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 요게 0.95가 되니까 이게 얼마가 돼야 돼요? 0.025가 되는 그 값을 구하면 1.96이다. 공학통계 1에서 학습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0.68 플러스 마이너스 Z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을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모비율은 표본 비율을 가지고 연산을 다음과 같이 해보면 약 64%에서 72% 사이의 구간을 갖게 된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뭡니까? 우리 여론조사, 뭐 대통령 선거한다, 국회의원 선거한다 했을 때 여론조사가 바로 이러한 식으로 신뢰 구간을 추정하는 것입니다. 그건 또 조금 달라요. 조금 다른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P를 P hat으로 추정할 때 오차가 있냐? 뭐 오차 있겠죠. 그쵸? P가 어떤 신뢰 구간의 중심값이면 추정값 P hat은 P를 오차 없이 추정한 것이지만 사실 그러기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점 추정값이 모비율값, 모수와 딱 일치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대부분의 경우 추정값은 정확히 P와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오차를 갖게 된다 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렇다면 그 오차를 어떻게 쓸 것이냐는 거죠. 여기 보시면 말이에요. 오차항이 바로 요 항이 오차항이죠. 요 항이. Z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 요게 바로 그 오차 범위가 되는 겁니다. 즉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요 범위를 초과하지 않을 거다. 그런데 항상 뭐든지 통계학에선 100%란 건 없습니다. 100 곱하기 1 마이너스 알파 퍼센트로 95%의 신뢰 수준으로 뭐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면 확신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여기 보시면요. 0.68이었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0.72보단 작고 0.64보단 크죠? 그러니까 모수를 중심으로 오차는 대략 0.04 플러스 마이너스 4% 정도다. 그러니까 표본 비율은 모비율로부터 4% 이상 떨어지지 않았을 것을 95%로 확신할 수 있다. 이 멘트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확신할 수 있다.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아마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샘플 크기 결정하는 거. 우리가 제가 아마 처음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을 때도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경기대학교 학생들의 평균 키를 추정한다. 172에서 174. 이거 제 말 맞을 가능성 적죠. 근데 150에서 190. 그럼 굉장히 맞을 가능성 높죠. 신뢰 수준이 확 높아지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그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저는 172에서 175인지 168에서 172인지 또는 174에서 180인지 알고 싶어요. 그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샘플 수를 늘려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표본 크기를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 P의 추정값을 P hat 2라고 하면 오차가 특정한 값 error term 2를 초과하지 않을 것임을 확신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표본의 크기는 근사적으로 이렇게 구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아까 P가 P hat 플러스 Z 루트 n분의 P hat Q hat이었죠. 맞아요? 여기도 맞아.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차항이 뭐예요? 요게 오차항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요걸 놓고 보는 겁니다. 자, 이걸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2가 Z 루트 n분의 P hat Q hat 이렇게 돼 있어요. 제곱을 할까요? 이렇게 되겠죠? n과 오차 제곱을 바꾸어주면 n은 2제곱분의 z제곱 p hat q hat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예제에서 우리가 오차가 대략 몇 프로였죠? 4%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2% 이내로 하고 싶은 거예요. 68이 나왔지만 66에서 70% 이렇게 0.66에서 뭐 P 이렇게 되겠죠? 요렇게, 70 이렇게 맞추고 싶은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때 어떻게 하겠느냐죠? 2%니까 요 error term이 0.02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다가 2 대신에 0.02 집어넣고요. 우리 95% 신뢰 수준은 Z값 1.96입니다. 제곱. 그 다음에 표본 비율은 동일하다고 가정하면 0.68, 0.32 해서 연산해보면 약 2089.8, 2089.8은 불가능하니까 반올림에서 정수로 말한다면 2090이 됩니다. 근데 아까 몇 프로였어요? 아까 500개였죠. 500각으로 n이 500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4%였죠. 근데 n이 얼마? 2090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거예요. 자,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자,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으로 본다면 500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4%였죠. 근데 2%로 갈렸더니 샘플이 무려 2090개예요. 4배나 더 조사해야 되는 거죠. 오차를 줄이려면 이렇게 샘플 사이즈가 크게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중요한 게 있는데, 우리가 지금 P의 QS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잖아요. 이거 이미 조사한 거죠. 근데 우리가 아무런 조사하기 전에 구하려고 해요. 그렇다면 어떨 때 가장 악조건일까? 이걸 보는 겁니다. 자, 우리 방금 예제에서 본다면 n은 이랬잖아요. 여러분, 제가 아마 말씀드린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통계 확률에서 가장 나쁜 확률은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가장 고민할 때 어떤 확률 때 가장 고민해요? 예? 집에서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짜장면 먹고 싶은 마음이 90%면 고민 안 하고 짜장면 시키겠죠. 짬뽕 먹고 싶은 마음이 60%면 깨림직하더라도 뭐 짬뽕을 시킬 거예요. 근데 반반이면 어떡하죠? 짬짜면을 시키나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하나만 시킨다 그러면 매우 고민이 될 겁니다. 확률에서 여러분 가장 나쁜 확률은 50%예요. 2도 아니고 저도 아닙니다. 크면 클수록 좋아요. 우리가 의사 판단할 때 90이다, 95다, 99다 매우 좋은 거예요. 70이다, 60다 나빠지는 겁니다. 50%가 최악이에요. 50%라는 건 전혀 정보가 없다는 얘기죠. 뭐 아니면 도인데 둘 중에 하나 찍으라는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나쁠 땐 말이에요. 반반일 때예요. P의 Q의 반반일 때. 0.25죠. 달리 쓰면 4, 2제곱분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과정이요. 가장 나쁜 확률입니다. 가장 악조건. 근데 가장 악조건이란 건 현재 아무런 정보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론조사할 때 말이죠. 어떤 후보 지지율 40%, 어떤 후보 지지율 30% 뭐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A 후보 40%, B 후보 뭐 27% 뭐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오차 밤에 벗게 있네요. 그런데 우리 1000명 했고 최대 허용 표본 오차 아마 여러분 책 한번 보세요. 아, 저기 신문 한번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3.1%입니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신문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 최대 허용 표본 오차잖아요. 아직 여론조사를 하기 전이기 때문에 가장 악조건을 가정해서 후보자들을 계산하겠다라는 겁니다. 즉 A 후보의 구간 어떻게 나오냐? 0.4 플러스 마이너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P의 0.4가 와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가장 악조건을 가져오는 겁니다. 가장 악조건 얼마일까요? 0.5 곱하기 0.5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0.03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후보는 A 후보 뭐예요? 구간을 보면 37에서 43% 이렇게 되는 거고, B 후보는 24%에서 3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B 후보도 어떻게 할까요? B 후보 쓰나 마나죠? 이제 여기다 써볼게요. 0.27 플러스 마이너스 1.96 곱하기 루트 1000분의 0.27 곱하지 않고 50%를 곱해요. 교수님 27% 구했잖아요. 왜 0.27 안 구하나요? 맞아요. 넣어도 돼요. 근데 27%라는 것도 우리가 추정한 거죠. 한번 샘플링한 거잖아요. 이게 딱 맞는다 보장 못하죠. 그러면 가장 악조건을 생각하는 거예요. 가장 악조건은 무엇이다? 50%다. 이해되십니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한번 볼게요. 9.14에서 2% 이내에 있음을 가져오는 거. 아까는 0.68, 0.34였는데 그것이 아니라 가장 악조건이니까 아까 여기 P의 Q 대신에 0.5, 0.5 곱하면 결국 분모의 4가 오겠죠? 2401이네요. 아까처럼 정보가 있으면 2090개였는데 아무런 정보가 없으면 최악 조건에는 2401개로 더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자, 다음은요. 이제 모비율 두 개일 때의 차이, 두 모집단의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P1 hat, P2 hat 각각 나오는 것이고요. 역시 이항분포기 때문에 평균은 N1P1, N2P2, 분산은 N1P1Q1, N2P2Q2인 이항분포로부터 추출이 되는 겁니다. 그때 mu1 hat, P1 hat 마이너스 P2 hat의 평균은 P1 마이너스 P2 요거가 되는 거 이미 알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겠죠? 왜 그럴까요? 시그마 요거 다르게 쓰면 이거죠? 다르게 쓰면 n분의 이거죠? n1 제곱분의 vx1, n2 제곱분의 vx2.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넘어옵니다. 왜 covariance가 공분산이 없을 때 이렇게 되겠고요. n1 제곱분의 n1 p1 q1 플러스 n2 제곱분의 n2 p2 q2. 따라서 남는 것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표준 편차 루트 n1분의 p1 q1 n2분의 p2 q2 p1 hat p2 hat 마이너스 p1 마이너스 p2가 되겠습니다. 자, 모비율 하나일 때와 마찬가지 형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요것을 가지고 여러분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요거죠. 요게 모수잖아요. 그쵸? 모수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고 싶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 대표본인 경우에 P1, Q1 대신 여기 대신에 뭘 대입할 수 있다? P1 hat, Q1 hat을 집어넣는다. 어떠면? N이 크면. 그래서 여기 대표본인 경우 n이 30 이상인 경우는 어떻게? P1-P2 가운데 두고요. 자, 이렇게 표본 비율로 연산이 가능해지는데 이것은 모비율 하나를 추정할 때와 동일합니다. 차이가 전혀 없죠. 이렇게 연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렇단 말이에요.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느 공장의 부품 조립 순서에 따른 불량률을 현재 방법과 새로운 방법에 대해 비교했다고 합니다. 현재 방법은 1500개 했더니 N1 1500 했더니 X1 75고요. 그럼 P1 hat 나오죠 벌써? 1500분의 75. 자, 새로운 방법 나왔습니다. N2가 2000이고요. 그때 X2가 80이네요. P2N 나왔습니다. 2000분의 80 이렇게 되겠죠. 자, 신뢰 수준 90%로 알파 0.1, 유의 수준 10%로 구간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P1 구해봤더니 1500분의 75는 0.05가 되겠고 P2는 2000분의 80이니까 5배 해주면 0.04, 4% 되겠네요. 차이가 얼마 납니까? 1% 정도의 불량률의 개선 효과가 있었습니다. 자, 90%니까요. 여러분들 우리 표준 정규분포에서 요게 0.9니까 요게 0.1 되는 값을 구하면 1.645가 됩니다. 그래서 오차항은 1.645 곱하기 루트 M1분의 P1의 Q1 hat이죠. 이게 N2분의 여기 N2분의 P2 hat Q2 hat 이렇게 되겠습니다. 연산을 해보면 0.0117, 약 1.17%다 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차이가 얼마였어요? 1%였죠? 0.01 마이너스 0.0117과 0.01 플러스 0.000117 요 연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연산하면 요 구간 안에 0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불량률이 유의하게 감소했다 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약간 오타가 있네요. 오타가 아니라 잘못 계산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수정해 드릴게요.
아니군요. 잘 됐군요. 네. 연산 잘못한 줄 알았더니 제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집단이 두 개인 경우까지 모두 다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교시 영상은요, 모비율의 추정, 모집단 한 개와 두 개인 경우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고요. 결국은 다 그것은 이항분포로부터 유도가 됐다. 그래서 그 유도하는 과정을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음 영상에서는 다음 주에는요, 제가 모분산에 대한 추정을 한번 학습해 볼 텐데, 이때도 모집단이 한 개인 경우와 모집단이 두 개인 경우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평균과 비율은 모두 정규분포 또는 T분포였어요. 그쵸? 특히 비율은 다 정규분포로 가져갔습니다. 이때는 n이 충분히 커야 한다라는 가정을 갖고 우리가 연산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분산으로 가면 달라집니다. 모집단 하나인 경우는 카이스퀘어 분포를 학습하셔야 되겠고요. 모집단이 두 개인 경우는 F분포를 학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학통계 1을 미수강하셨거나 잘 기억이 안 나시는 학생들은 카이스퀘어 분포, F분포 그 단원을 두 가지를 학습하고 분포표 보는 거 연습해서 4주차 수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